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신차 구매 신차 대통령입니다. 오늘은 폭스바겐 9월 할인 프로모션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신차 대통령 홈페이지에 오시면 수입차 각 브랜드 프로모션과 실시간 핫딜 차량, 국산차 수입차, 즉시 출고 차량 등 여러 정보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니 홈페이지 방문하셔서 저렴한 차량으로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폭스바겐 차량 중 아직 개소세 인하된 가격으로 출고 가능한 차량이 남아있어서 좀 더 저렴한 가격의 차량을 구입하실 수 있으니 할인표 보시면서 관심 있는 차량이 있다면 잠시 멈춰놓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폭스바겐 골프 차량은 최대 408만원 할인으로 적용되고 있으며 GTI 차량은 200만원 할인 적용됩니다. 폭스바겐 제타 프리미엄은 340만원 할인 적용되고 프레스티지는 465만원 할인 적용됩니다. 폭스바겐 아테온 차량은 최대 1394만원까지 할인 적용되고 있습니다. 폭스바겐 티구안 차량은 최대 869만원 할인 적용되고 있습니다. 폭스바겐 투아렉 차량은 최대 2047만원 할인 적용되고 있습니다. 폭스바겐 ID4 차량은 기본 할인이 없으며 국가보조금 580만원 적용됩니다. 지금까지 폭스바겐 9월 할인 프로모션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저희 신차 대통령 홈페이지 방문하셔서 수입차 각 브랜드 프로모션과 핫딜 차량, 즉시 출고 차량을 빠르게 확인하시기 바라며 할인은 계속 변동되며 재고 현황에 따라서 할인 종료될 수 있으니 꼭 구매 시점에 문의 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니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